아, 야, 방송을.
늦, 제가 늦게 찍어서 <laughs> 죄송합니다.
아, 일단은 방송 무시하시고요.
<laughs>
자, 그러면 지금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죠.
아. 예!
아,
아, 이거 뭐지?
누르면 어떡해. 에, 빨리 가, 빨리 가.
왜?
저기 용암 떨어지잖아.
아!
누르면 어떡해, 누르면 어떡해. 일단 간표야, 여기는 양털 캐가지고 방어하면 되는 거야.
응. 응, 응, 난 캐, 난 캐다.
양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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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털. 야, 벌써 위에 양. 야, 일단 맨 밑층으로 내려와. 아,
헛. 들어가게.
아, 아.
아, 나 죽었어! 아, 나 죽었어! 아, 나 죽었어! 아, 나 죽었어! 아, 나 죽었어!
일단, 일단 나부터 하고 있을게.
크리에이티브! 아니, 크리에이티브 형아, 그 밑에 봐. 아, 크리에이티브!
안 돼, 안 돼.
어.
아, 진짜.
빨리 크리에이티브, 빨리 크리에이티브.
한편도 곡괭이로 들어.
곡괭이?
어, 뭐가 있는 것 같아? 어, 타면 어떡하지?
<laughs>
여기, 엄마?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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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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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
그만 나와라. 어머, 어머, 이게 뭐야?
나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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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어머, 어머, 이거 뭐야?
헛! 헛! 어.
어이구, 어머, 어머, 어, 자, 그럼 두 번째 판을 하도록 하죠.
위. 위.
간표야, 두 번째 판, 너 좀 기다려.
아? 음.
어, 아,
못생긴 오빠
빨리.
잠시만요.
같으니라고.
빨리 깔아, 빨리 깔아.
간다, 이, 이 맵들 있지?
아.
음,
맵들 다 지워.
왜?
오빠처럼.
음,
하나도 남지 않게 몽땅 다 지워버려.
으.
오빠 지금 방송 찍고 있어.
무조건.
됐다.
얘가
간표야, 다시, 다시 깔았어. 어, 간표야, 다시 들어와.
이, 이 조그만 게.
딴딴딴 따라다라단딴. 어? 응? 딴딴 따라라라란딴.
그럼 누가 눌러? 응?
어!
내가 누르고 도망갈 거야.
아, 뭐?
아, 하지 마. 아! 아!
응?
뭐.
있잖아.
아, 기다려.
응.
기다려, 기다려.
어, 십, 구.
알았어. 아, 기다려, 기다려.
딴딴딴딴딴딴딴딴.
아, 나 죽었어. 아이! 나 죽었어!
맞아.
나 죽었어! 아이!
아, 뭐,
네, 저는 가요.
나 죽었어!
가만히 있으라고, 그냥.
미안합니다.
아, 가만히 있으면 죽은다고.
아니, 날고 가만히 있어. 아, 빨리 오시구려.
기다려. 아, 기다려. 가고 있지, 그려. 어, 이만큼. 왔지, 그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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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비. 자, 준비. 시작. 안 돼, 안 돼.
헛.
벌써부터 용암이 와. 벌써부터 용암이 와. 시작이 좋아.
아, 내 거 먹지 마.
너는 내 지, 됐어. 위에 캐면 안 돼, 위에 캐면 안 돼. 벽에, 벽에, 벽에. 너는 내 취향 저격. 어차피 내가 여기는 안 사용할 거니까. I'm a good boy. 여섯 개만 캐고. 어, 가운데가, 가운데 안 해. 어, 여섯, 넷, 둘, 셋, 다섯. 아, 하나만, 하나만, 하나만. 아, 몇 개만 더 있으면 좋겠는데?
벌써 와?
벌써 와? 얼만큼 왔어? 얼만큼 왔어? 얼만큼 왔어?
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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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 나 지금 위험해. 나 여기, 나 여기 살 거야.
<laughs> 안 돼, 안 돼, 안 돼.
어,
멈춰, 멈춰, 멈춰. 자, 그럼 바로 세 번째 판 가도록 하죠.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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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
영? 안돼, 좀 기다려.
음,
어, 어, 음,
멀리 가!
음, 음, 음. 어, 어, 이거 아니야?
나 못생겼다.
음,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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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
아, 가, 아, 간표 안 깔려졌어?
음.
이호, 하하, 오호, 하하, 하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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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이거 아닌데. 아, 조용히 하라고.
자, 여러분, 잠깐만요. 형아, 어, 두 번째 판으로 가도록 하죠.
마마마.